안녕하십니까. 십일월 오일 금요일 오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수도 약세를 보였습니다. 뭐 다행인 점은 오늘 우리나라만 뭐 빠진 건 아닙니다. 뭐 아시아 증시가 전반적으로 좀 매물 출회 경향이 좀 있었는데 어, 현재 유럽 증시도 조금 매물이 나오고 있고요. 어, 우리 증시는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선물에서 주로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기관의 차익 스프레드 매물까지, 그러면서 이 매물 출회 장세로 나타나면서 부진한 흐름이 이어졌고요.
이데일리 저희 고수의 관심 종목이에요.
그래도 개별주는 조금 강한 흐름이 좀 보여졌었는데 그마저도 오후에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발표되면서 관련 정치 테마주들이 시장의 불, 그 불, 수급 불균형 현상까지 하면서 두 시에 보면 코스닥이 똑 하고 떨어진 게 이제 보일 겁니다.
되게 정리 안 하세요? 예. 예, 예. 예, 싸게 말씀드리면 어, 말씀드리면
저 때부터 이제 국민의힘 그 전당대회였는데
여러 개 하시네요. 아, 손절 안 하시는 스타일이에요.
그때부터 홍준표 관련주들 막 급등 급락 나오고 윤석열 관련주들도 급락 전에 급락했 급서, 급등했었는데 그 뒤에 급락 나오고 이제 그래가지고요.
예. 어, 예, 정리 안 하는 말씀하시는
어, 이런 흐름이 좀 정해졌었습니다. 그래서 오후장에 이렇게 좀 부진했고, 업종별로 본다 그러면은 그래도 이제 엔에프티 이런 것들은 좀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긴 했어요.
예. 그리고 근데 다른 종목하고 다르게 이차전지 대해서 계속 들어가시는 게 배터리
어, 좀 빠지긴 했어도 계속 매수세 붙여주려고 하는 흐름도 계속 나왔고, 어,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 딱 보니까 이제 한 주가 마감이 됐지 않습니까?
일 퍼센트 정도 느껴지실 겁니다.
그래서 최근에 우리 증시가 조금은, 아, 조금이 아니죠.
일 퍼센트 좀 단기적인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많이 답답하잖아요.
어차피 정리한 십오만 원, 팔천 원 그대로 버티고 나오는 구간인데 그죠?
그래서 그 이유를 저는 이번 주에 계속 좀 파고들면서 좀 생각을 좀 해보고 있어요. 왜 우리나라만 저리, 왜 저럴까? 우리나라만 왜? 음.
그래요?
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일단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일단, 첫, 그 일단 지금 이유는 좀 있습니다. 일단 국고채 삼 년물 금리의 급등인데, 어, 그러니까 순서대로 갈게요. 눈에 보이는 것부터. 국고채 삼 년물 금리가 이제 급등하고 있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우리나라 채권 급하게 상환하고 있죠. 막 이 조씩. 이틀 전에 이틀 하더, 어, 이 조 하더니 오늘도 이 조 상환하고 맞아 그러는데, 어, 일단 금리가 막 올라서 그렇습니다. 근데 그게 다 같이 오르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만 오르기 때문에 지금 다른 나라는 멀쩡한데 우리나라만 안 좋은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거 왜 특이점은 없고, 근데 다른 나라랑 우리나라랑 지금 금리가 올라가면서 우리나라만 나타나고 있는 차이점이 뭐냐라고 하면은, 다른 나라들은 이 금리가 이 수익률 곡선이라는 게 좀 스팁하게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플랫해요. 그러면은 전 세계에서 채권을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대부분 이 스팁하게끔 베팅을 했고 우리나라만 플랫하게 베팅하지 않고 전 세계를 똑같이 스팁하게 베팅을 했을 텐데 우리나라만 지금 플랫을 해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, 어, 선물 마진콜, 그래서 국고채 선물 매도세가 더 심해지고 거기에 따른 마진콜 나오니까 돈 채워야 되니까 국내 그 주식에 대한 선물과 현물을 매도를 해서 챙겨나가는, 어, 이런, 이런 지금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그 이제 완전히 눈에 보이는 결과는 저렇다지만은 그럼 우리나라의 삼 년물 금리가 왜 올랐을까에 대해서 사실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.
그냥 계속 자, 근데 이렇게 어떤 열 종목에서 열 종목은 한 개도 안 보셨다고 하셔야죠.
근데 문제는 이제 그게 불분명한데, 어, 일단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들의 국채선물 대량 매도세인데, 이 매도의 원인은 사실 뭐 지리적인 이유, 정치적인 이유, 정책적인 이유가 다 있게 합니다.
다 안 됐을
지금 생각, 각각의 대표적인 거는 좀 여러 가지가 있지만, 정책적인 거는 우리나라만 지금 금리, 기준금리가 좀 빠르게 올라가고 올리려고 하는 그 태도들, 그런 뉘앙스가 지금 이제 계속 나오고 있고, 어, 정치적으로는 일단 우리나라가 지금 좀 있으면은 선거철이다라는, 어, 그것도 하나의 좀 이유가 되고요.
예, 네, 내용도 네.
왜냐면은 채권이라는 게 일 년치, 이 년치, 삼 년치, 오 년치, 십 년치를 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는 이번 선거를 통해서 앞으로의 삼 년과 오 년과 길게는 십 년까지도 이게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지리적은 뭐냐?
네, 아홉
제가 생각하는 지리적은 일단 오늘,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 좀 생각했던 건데, 중국이에요, 중국.
안 걸려봤어요?
어, 그 제가 그 환경 관련된 회의나 이런 것들을 좀 잘 뉴스를 많이 보는데, 어, 우리나라의 위상이, 예, 엄밀히 따지고 보면 그 지 이십 개국 중에서 해봤자 중간, 어, 중간 정도의 위상인데, 바이든 대통령 바로 직후에 우리나라가 합니다.
예,
어, 우리나라가 그 발표를 해요. 그 다음에
예,
그 자리도 바이든 대통령 옆에 앉아요.
네, 네,
근데 그 자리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없어요. 회의 자체를 참석하지 않았어요. 그럼 내가 중국의 시진핑의 입장에서 그걸 봤을 때, 아, 저기 한국 자꾸 미국 옆에 붙어 앉아있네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은, 어, 사실 중국 주변 국가에서 우리나라가 대놓고 미국에 이제 붙어버리는 이제 모습이 이제 중국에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, 어, 중국에서 다시 한번 우리나라의 이런 좀 보복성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.
지금, 네, 보고 계세요?
음.
아, 다시 한번 계속 저희가 추천하고 봐주시죠.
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일단 보복, 대표적인 건 보복이라고 하진 않지만 지금 중국 때문에 우리나라에 문제가 생긴 게 요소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년 전에 일본에서 수출 금지 때려가지고 그 반도체 산업이 조금 그랬던 것처럼 중국에서 이런 요소수, 조금 더 깊게 가면 이제 희토류 쪽에서 이제 이런 불이익이 오다 보니 이런 것들도 하나의 좀 이유가 되지 않을까.
아, 이번 달에 안 보셨으면은 예, 약간 특히 오일 시간 지키고 예, 지켜보여야 되는데, 예, 만, 만 사천 원 라인까지는 한 번 정도 올 수 있겠지만 예, 오 시간 지키 가능하다고 보시면 이 시간 보시면 올라가.
어, 실제로 지난번에 사드 보복 때 전체적으로 매물이 많이 빠졌었는데 그때랑 조금 그 지표가 좀 비슷하긴 해서, 어, 이게 뭐 정확하게 이유다라고 한 건 없는데 그 부분도 하나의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네, 매도는 이제 매도 타이밍이 지금
그때랑 비슷하더라고요. 금리 흐름이 사드 보복할 때랑. 어, 그때 사드 보복할 때도 우리나라만 좀 안 좋았었거든요. 어, 그때랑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혹시 중국이 우리나라 괴롭힐 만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인데 어, 어쨌든 간에 뭐 그런 여러, 여러 이런저런 이유가 있고, 그다음 지금 당장은 단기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어, 우리 증시에서 단기 금리가 좀 하락 전환하는 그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좀 급격하게 글로벌 증시랑 괴리는 좁힐 겁니다. 그래서 단기금리 하락 전환하는 시기, 이거를 좀 신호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 좀 드리면서 이번 주 시황 마무리 짓겠습니다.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